이월 삼일 토요일 새벽 아침입니다. 이 아침도 주님 주시는 말씀과 은혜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서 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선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서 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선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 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삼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그대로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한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어저께 이어지는 마가복음의 십일 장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도 이십 절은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 저주하시면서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어버릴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비유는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 순간, 그 상황, 그 장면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진실로 또 신앙을 고백하고 또 믿음대로 살아나가는 참 그리스도인, 참 신앙인의 모습을 그 당시 종교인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이 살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을 또 지적하고 경계하는 말씀으로 비유로 하신 말씀이셨죠. 그 당시에 많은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특히 유대교의 많은 율법학자든 서기관들이든 바리새인들이든 많은 경건의 모습은 있었지만 진실한 경건의 열매는 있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했고 그들의 원함을 오히려 신앙을 통해서 채워나가려고 했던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로 경계하고 비판하셨던 것이죠. 그러니 이십 절의 말씀처럼 말라버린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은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열광주의, 율법주의로 신앙생활을 해오던 많은 유대인들의 우둔함과 또 지혜 없음, 미련함, 악함을 지적하고 조심하라고 하신 주님의 가르침이셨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지적하시고 가르치신 이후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절, 이십오 절까지 그런 잘못된 신앙생활, 잘못된 믿음의 모습, 경건의 열매가 없는 모습 경계하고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용서해라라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말씀은 이어집니다. 이십이 절에요. 하나님을 믿으라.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믿는 줄로 믿어라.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시죠. 또 이십사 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믿고 기도해라. 그래서 믿음 이후에 믿음을 근거로 믿음의 힘으로 기도해라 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오 절에 그렇게 믿고 기도하면서 또 누가 혐의가 있거나 또 마음이 불편하거나 또 때로는 원수 같은 그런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이 있을 때라도 용서해라. 그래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허물을 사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가르침 앞에서 우리가 오늘 본문 바로 직전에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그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은 성전 자체를 부인하거나 뭐 성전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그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모습들을 지적하시고 잘못됨을 경계하셨습니다. 성전에서 진정한 경건, 경건의 모습 그리고 경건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채워지지 않고 오히려 거기에서 물질, 돈, 서로 재물을 탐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 넘쳐나는 것을 잘못됐다고 또 지적하시고 비판하셨죠. 그런 가운데 그런 성전의 운영이나 지도자들의 또 지도 방식이 잘못됨을 경계하면서 오히려 이런 분위기가 만연한 그 당시의 상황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믿음을 온전하게 지키고 그리고 그 믿음을 토대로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그 믿음과 기도를 토대로 주님의 허물을 사해 주시는 마음을 품고 용서하는 용서하는 실천까지 이어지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시 상황, 음, 성전의 모습도 그러했던 것처럼 반대의 모습이 너무 만연했기 때문이죠. 믿음이 없었고 받은 줄로 온전히 기도하는 모습이 없었고 용서하거나 또 이웃의 허물을 사랑으로 자비로 품어주는 모습이 없었기 때문에 주님은 정반대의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가치의 가르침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도 세상에 살 때에요, 세상의 여러 풍파와 여러 기조 또 여러 어, 세상의 생각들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흔들어 놓기도 하고 또 그 생각을 온전히 주님께로 가지가, 가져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죠. 그러니 그 세상의 풍조에 영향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삶에서 우리는 이 주님의 가르침과 같이 다시 한번 온전히 믿음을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신 그 선물, 바로 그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붙들고 믿음의 능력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리고 나서 나를 사해 주신 주님의 은혜 기억하며 우리 주변에 또 허물과 연약함을 우리도 함께 품고 용서하고 함께 사랑으로 덧입혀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시작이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믿으라. 그러니까 믿음, 기도, 용서의 가르침에 믿음이 가장 먼저 있다는 것도 또 의미가 있죠. 우리가 새가족 처음 등록할 때 믿음 중요하게 여기고 또 강조해야 되는 것만이 분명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 언제든지 내 믿음 온전하게 주님께 향해 있나 확인해야 하고요. 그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시작해서 죽은 권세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다시 땅에 오시겠다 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그 구원의 은혜에 잠겨있는 바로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 또 우리가 날마다 거해야 하기를 다시 기억하고 그 믿음의 은혜로 또 하루하루의 삶이 풍성하게 또 강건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예수님은 이제 이십칠 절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들어가시죠. 성전에서 거닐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장로들이 나와서 이젠 권위 논쟁을 벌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무슨 권위로 이런 지금 공생애 사역을 하고 계시는지 묻죠. 또 누가 이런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묻습니다. 보통 같으면 예수님은 이 말에 대답해 주실 텐데, 그 사람들의 질문에 그대로 대답해 주시고 가르쳐 주실 텐데 오늘은 전 조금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에요. 내가 너희에게도 한 가지 물어보겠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물어보, 물어보셨습니다. 그러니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요, 하늘로부터라 말하면 그걸 인정하고 믿지 않는 그들이 오히려 어, 말, 그 말에 대답에 위배가 되죠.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왔다 하면 오히려 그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힘을 잃고 지지를 못 받을 것 같아서 이런저런 대답도 하지 못하는 난감한 처지에 놓이게 되죠. 그래서 그들이 삼십삼 절에 결국 우리가 알지 못한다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대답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네도 대답 못하니 나도 너희에게 대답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에서도요, 예수님이 중간에 이들에게 괜히 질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논쟁을 펼치고 그 사람들이 아무 대답 못하게 확 그냥 눌러버린 그런 승리의 예수님의 대답이 아니라요. 예수님은 다시 한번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의 이런 잘못된 악한 마음의 질문의 의도를 간파하시고 한 번 더 그들을 교육하고 가르치시고 기회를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언급하신 삼십 절부터의 이 요한의 세례의 질문은요, 다른 수많은 질문도 있을 수 있지만 바로 이전에 요한의 세례 베풀었던 그 사건을 다시 언급하시면서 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이 너무 잘 아는 그 세례 요한의 세례 사건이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기억하고 다시 되새기게 만드는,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이 요한의 세례를 물어본 이 예수님의 말에 이 종교 지도자들은 그 요한의 세례가 있었던 그 순간을 생각해 봤겠죠. 그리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세례받고 회개하고 많은 사람들이 참 영적으로 자유함을 누렸던 그 순간의 기억들이나 이야기나 내용들을 아마 다시 되새겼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아, 이 누려야 될 위치에서의 또 욕심과 자기의 자리를 챙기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오히려 그 기회를 은혜로 잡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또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보는 지금 이 말씀의 대상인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은 그 대답에 대답을 하지 못했지만 이 말씀을 이 이후에 보는 초대교회 성도들이나 그리고 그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우리들까지도요, 이 이십, 삼십 절에 요한의 세례, 이 예수님의 질문을 들을 때 우리도 다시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요한의 세례, 그렇지, 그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임했던 세례였지. 그래, 그 세례에 예수님도 세례 받으셨지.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임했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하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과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이 요한의 세례에서 그 말씀에서 보여주셨지라고 우리도 생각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다시 그 세례의 감격과 그 세례로 말미암는 죄사함의 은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을 되새기고 다시 확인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 아들 구원자로 오셔서 이 땅에 베푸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이 바로 우리에게 한순간도 기억되지 않으면 안 되는 놀라운 진리이기 때문에요. 요한의 세례로부터 시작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사건을 우리는 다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 종교 지도자들처럼 무엇인가에 너무 그 의도가 어땠든지 상관없이 몰두할 때가 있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지금 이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어떻게든 자신들의 자리를 위태위태하게 하니까 어떻게든 약점을 찾으려고 몰두하니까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 하나하나 예수님이 계속 기회를 주시는데도 그 말씀들이 귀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죠. 때로는 우리도 살면서요, 여러 가지 무엇인가에 몰두하면서 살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은혜, 주님이 주시는 말씀, 주님이 주시는 감격과 우리의 영혼을 향한 세밀한 터치들을 우리는 때로는 또 알아차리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다시 되돌이켜 보면서 아, 내 안에 허락하신 믿음, 그로 말미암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삶으로 이어져서 이웃들을 용서하고 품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어떤 것에도 우리가 몰두할 때, 그리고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면서 또 우리에 맡겨주신 여러 책무들을 잘 책임감 있게 감당하면서도요, 그럼에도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시면서요, 그 주님의 세미하신 성령으로 말미암는 인도하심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의 역사를 만끽하면서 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안에 허락하신 주님의 참 귀한 선물, 그 믿음의 선물을 다시금 굳건하게 해 주시옵소서. 삶의 많은 이유와 핑계 때문에 그 믿음을 오로지 굳건하게 붙잡지 못하고 연약해질 수 있는 우리의 영혼 또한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 머물고 부활의 능력 가운데 함께 동참하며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위대한 구원의 역사에 함께 믿음으로 동참하며 걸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기도하며 우리의 삶에서 이웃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용납하며 주님과 걸어가는 주의 귀한 백성의 삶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